팔백칠십 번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가는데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자동차로 가면 시속 십오 킬로미터로 달리는 자전거로 갈 때보다 한 시간 삼십 분 빨리 도착한다고 한다. 이때 두 지점 사이의 거리를 물어봤어. 자, 보자. 속력 단위를 봤더니 자, 시속 사십 킬로미터, 시간은 아워, 거리는 킬로미터. 자, 두 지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는데 그 거리를 내가 x 킬로미터라고 둘 거야. 자, 두 지점 사이 같은 거리를 속력을 달리해서 갔단 말이야. 그랬더니 그 시간차가, 시간차가 한 시간 삼십 분 걸렸대. 근데 시간은 아워로 고쳐주기로 했으니까 일과 한 시간 삼십 분은 일과 이분의 일, 육십 분의 삼십, 그지? 그래서 일과 이분의 일, 즉 이분의 삼 시간이라는 건 알고 있고, 오케이. 꼭 시간을, 어, 속력 단위를 보고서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야 되고, 그러면 우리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, 오케이. 자동차로 갔을 때 A, B 지점 같은 거리 x 킬로미터를 자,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갔을 때 걸린 시간은, 즉 자동차로 갔을 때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되겠고, 자, 자전거로 A, B 사이를 자, x 킬로미터를 시속 십오 킬로미터로 가는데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 그런데 시간차가, 시간차가 얼마 생긴 거야? 지금 이분의 삼 시간이 생긴 거야. 오케이. 그러면 자, 차이란 얘기는 큰 것 빼기 작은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시간이 어떤 게 더 많이 걸렸겠어? 그치? 속력이 더 느린 자전거가 더 많이 걸렸겠고, 시간이 많이 걸렸겠고, 얘가 그러니까 이 수가 큰 수겠지, 그치? 분자는 같은데 분모가 작으니까 얘가 큰 수일 거야. 얘가 시간이 더 많이 걸렸을 거야, 그치? 얘는 시간이 더 적게 걸렸을 거고, 오케이. 그 시간 차이가, 오케이, 이분의 삼이다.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된다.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양변에, 자, 요 양변에 뭐를 곱할 거야 하면 십오와 사십과 이의 최종배수, 자, 오로 해주면 삼 해서 팔 돼서 백이십을 양변에 곱해줄 거야. 그지? 양변에 백이십을 곱해주면, 자, 요렇게 하면 얼마 됐어? 어, 약분돼서 팔이 남지, 그지? 그래서 팔 엑스. 자, 이렇게 하면 삼이 남아서, 약분하면 삼이 남아서 삼 엑스. 자, 이렇게 하면 육십인데 백팔십. 이렇게. 나머지 계산하는 거는 이제 너희들이 잘할 수 있으니까, 그치? 그놈이 백팔십. 자, 양변 오로 나눠주면 오, 삼, 십오, 오, 육, 삼십 해서 음, A, B 두 지점 사이의 거리는 삼십육 킬로미터다. 이렇게.